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 어, 모두 안녕. 어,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
어떻게 끝나? 내릴 수 없나? 이거 다시 이렇게 이렇게 다시. 네? 뭐 하고 계시?
나 스페셜 커튼콜 준비 중이야. 빼 그냥.
지금부터요?
마음의 준비가 필요해.
아, 근데 충분히 이해가 가긴 해요.
아, 그지.
가자요. 우리 우리 버드 빌라 헤이 벌리 벌드 난 벌이 난 헤드. 어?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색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 얘는 해리, 얘는 버드, 버드, 얘는 빌리. 뻘쭘한 것 같은데 그냥 어.
지친다. 우리 또 다시 만나요.
아, 바라바바바, 예.
어, 잘한다.
근데 이분 데리고 들어가 주세요.
제발, 제발, 제발요.
나 좀만 더 있으면 안 돼? 재밌는데?
이제 그만할까? 빵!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잠시만, 마이크 켜져 있어가지고. 들어줘서. 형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우리 꺼, 우린 껐는데 여기 있네?
이렇게 하자.
고마워요.
Thank you so much! 감성 배우였습니다.